아멘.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최고의 여행은 어떠한 여행일까요? 최고의 여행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그 여행이 최고의 여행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우리가 멋진 나라의 여행을 가도, 비행기를 타고 먼 곳으로 여행을 해도 내가 참 불편하게 생각하는, 내가 미워하는 사람과 함께 그 여행을 함께 한다면 그 여행은 결코 즐거운 행복한 여행이 될 수 없겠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우리가 소망하는 그 한 가지가 있다면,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죽기까지 하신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것만큼 우리의 삶 속에 행복하고 즐거운 일은 없을 겁니다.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오늘의 예배를 통하여 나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고 한 주간의 삶 속에서도 나와 동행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나의 삶을 통하여 고백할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가 이런 표현을 쓸 때가 있어요. 참 천태만상이다. 이 천태만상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잘 알고 계시죠? 천가지의 모습과 만가지의 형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그 각자의 모습이 다 다르더라는 거죠. 동일한 상황 속에 있습니다. 동일한 환경 속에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동일한 선택과 동일한 결정을 하는 것은 아니더라는 거예요. 동일한 상황, 동일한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각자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각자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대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런 경험이 있어요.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할 때 갑작스럽게 사고를 목격했습니다. 어, 신호가 바뀌었어요. 초록불로 바뀌었습니다. 옆에 있던 한 젊은 청년이 뛰다시피 그 횡단보도로 뛰쳐나갔어요. 그런데 갑작스럽게 온 택시와 부딪히게 된 거예요. 주변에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한 청년이 택시에 치인 거예요. 그 상황 속에 많은 사람들이 어떠한 모습을 보였을까요? 그 모습이 참 다 다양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먼저 쓰러진 그 청년을 돌봅니다. 살핍니다. 그리고 어떤, 어떤 아저씨는 그 차량의 흐름을 방해되지 않도록 수신으로 교통의 흐름을 통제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 사건의 현장을 촬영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 사건의 현장 속에 그 사건의 현장을 관망하며 지켜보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도 있었을까요? 사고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그저 쓱 지나쳐 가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사고가 났습니다. 한 젊은 청년이 택시에 치였어요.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그 사고 속에서 행동하는 모습들이 각자가 다 다르더라는 거예요.
왜 그러한 다양한 선택과 결정을 하게 됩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가치관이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우리는 다른, 서로 다른 선택과 결정을 하더라는 거죠. 누군가가 다쳤고 그 어려움 속에서 누군가를 돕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내가 아무리 바쁘고 지금 내가 아무리 중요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다친 사람을 돕겠죠. 이 사람이 다친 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지금 내 일이 얼마나 중요한데. 사람이 다쳤음에도 불구하고 내 일을, 자신의 일을 더욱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다쳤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나와 상관없이 그 상황을 지나쳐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한 젊은 청년이 택시에 치였습니다. 돕고자 하, 도우려고 해보니 돕고자 하니 그것은 조금 귀찮은 일 같고, 그렇다고 그냥 지나치자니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촬영을 하고 관망을 하는 사람들도 있죠. 사고의 현장 속에서 이렇게 다양한 선택과 결정을 하는 이유는 그 각자의 마음속에 어떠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가, 어떠한 생각, 어떠한 중심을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그 삶의 모습들이 다 다르더라는 겁니다. 우리 믿음인, 믿음의 성도들의 삶도 그러한 줄로 믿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마땅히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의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것은 어떠한 전제를 가지고 있습니까? 너희가 살아가는 세상은 죄가 가득한 참으로 어두운 세상인데, 그런 어두운 세상 속에 너희는 빛으로서, 소망으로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고린도후서 이 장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참된 믿음의 성도들의 삶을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향기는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까? 좋은 것, 선한 것. 참으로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 바로 향기죠. 참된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상황이 어떠하든 환경이 어떠하든 예수 믿는 자들이 존재함으로 말미암아 너희 주변에 선한 것을, 너희 주변에 좋은 것을 행하고 그것을 드러낼 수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의 존재는 마치 꽃의 향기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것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그것을 채워줄 수 있는 은혜가 바로 너희의 삶 속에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사실을 모르는 이들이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속엔 그런 소망이 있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매 나는 그리스도의 빛이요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야 된다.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빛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세상의 사람들과는 분명히 다른 삶의 모습을 나타내기를 원하시냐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 속엔 신앙의 가치관이, 기독교적인 가치관이, 성경적인 가치관이 우리의 중심, 우리의 마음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빛이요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유일한 방법은 우리의 중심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기독교적인 가치관이, 신앙의 가치관이, 성경적인 가치관이 우리의 중심에 있을 때 우리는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세상의 사람들과는 다른 그런 믿음의 성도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주 오후 예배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령 속에 영적인 신앙의 가치관을 세울 수 있는가. 세상의 사람들과는 분명히 다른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세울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한 주 한 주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이 되겠죠. 신앙의 가치관을 세워 나가기 위한 그 첫 번째 시간. 우리가 우리의 마음 속에, 목사님, 저는 그리스도의 빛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처럼 살아가기 소원합니다. 나의 마음속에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신앙적인 가치관을, 성경적인 가치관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그런 소망이 있다면 우리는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언약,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가치관을, 성경적인 가치관을 세울 수 있는 그 첫걸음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에 믿음으로 반응할 때 바로 우리는 신앙의 가치관을 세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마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의 조상, 특별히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는 성경의 인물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믿음의 조상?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아브라함을 모르는 성도님들은 없죠. 우리가 성경의 인물을 배우면서 그리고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의 생애는 창세기 십이 장에서부터 이십이 장까지 총 열 장의 성경이 그 아브라함의 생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 천천히 창세기 십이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아브라함의 생애를 천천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브라함의 생애를 천천히 읽다가 발견되는 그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관계성 속에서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내용이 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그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 말씀을 한번 찾아볼까요? 창세기 십이 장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너는 지금 이 고향을 떠나야 돼. 내가 이 고향을 떠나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나아간다면 반드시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너의 삶 속에 복을 허락해 주겠다. 너를 창대하게 하겠다. 이런 언약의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 언약의 말씀이 창세기 십이 장에만 등장하는 것은 아니더라는 거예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제가 읽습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루리라. 내가 네 자손의 땅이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의 땅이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너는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다. 그 이야기를 창세기 십삼 장에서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동일하게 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눴던 말씀이죠. 창세기 십오 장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사 절과 오 절의 말씀. 창세기 십오 장 사 절과 오 절의 말씀 같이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앞서서 봤던 이야기가 반복되는 이야기 아닙니까? 아브라함아, 너의 주, 자손이 얼마나 많아지냐면 하늘에 있는 저 별처럼 너의 후손이 많아질 거야 라는 거예요. 창세기 십칠 장이에요. 창세기 십칠 장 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너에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계속 동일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로 말미암아 큰 민족을 이루게 되리라. 너의 후손을 통하여 이 나라의 왕이 나게 될 것이다. 너의, 너의 후손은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이야기가 십칠 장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이에요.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찾아봅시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교독해서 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먼저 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함께 봉독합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멘. 아브라함의 세계가, 생애가 창세기 몇 장에서부터 몇 장까지 기록되어 있다고요? 창세기 십이 장에서부터 이십이 장까지가 아브라함의 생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장의 말씀을 보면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이 이삭의 이야기가 이십사 장, 이십오 장까지 그렇게 이어지게 되죠. 성경은 창세기 십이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아브라함의 생애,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 이야기 속에서 반복되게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어떠한 언약을 맺었는가, 그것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창세기 십이 장에서도 십삼 장에서도 십오 장에서도 십칠 장에서도 그리고 우리가 살펴보지 않았지만 십팔 장에서도 그리고 이십이 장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지속적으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와 어떠한 매-, 언약을 매-, 맺었는지 그것을 너희가 잊지 말라라는 것을 당부하고 또 당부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을 전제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삶을 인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는 너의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결단코 나와 맺은 그 언약을 잊지 말라라는 거예요. 나와 맺은 그 언약을 내가 잊게 되었을 때, 그 언약이 희미해질 때 어떻게 됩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곁을 떠나 불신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불순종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세기 십육 장에 등장하고 있는 아브라함이 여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낳게 된 사건 아닙니까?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렇다면 한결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죠. 그런데 아브라함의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희미해지는 순간이 있더라는 것이죠. 분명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 언약이 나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지 않습니다. 축복의 결실이, 축복의 열매가 맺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나로 말미암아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나는 여전히 자녀를 낳지 못하고 나의 아내는 더 이상 자녀를 낳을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한 상황 속에 아브라함의 선택이 무엇입니까? 자신의 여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출생하게 되죠. 신앙생활이라는 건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야 된다는 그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바로 우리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게 된다는 그 사실을 모르는 성도는 없어요. 그런데 정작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계십니까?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부여잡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기를 소망하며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냐라는 거예요. 언제부턴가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기보다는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가 참 많, 많다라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인간인지라 우리의 삶을 통하여 어떠한 문제가 나타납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희미해지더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러했던 거죠. 그러니까 오죽 하나님이 답답하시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의 생애 속에 여섯 번이나 직접 나타나셔서 그 언약의 말씀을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신 것이 아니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세요? 여섯 번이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동일한 축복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무엇을 전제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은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잊게 되는 그런 연약한 순간들이 그의 삶 속에 빈번하게 나타나고 있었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아브라함과 같은지도 모르겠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우리가 알고 있지만 그 언약의 말씀을 우리가 잊은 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희미해져서 더 이상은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 있지 않냐라는 거예요. 오늘 설교의 서두로 돌아갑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그리스도의 빛으로 살아가길 원하십니까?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길 원하십니까? 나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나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분명 세상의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과 분명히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그 첫걸음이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의 중심 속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살아있어야 돼요. 그 살아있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그것을 의지하고 그것을 주목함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는 신앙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무엇이 중요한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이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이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우리는 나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고 나의 귀로 들을 수 있고 내 입술로 고백할 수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의 삶 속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희미해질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친히 나타나셔서 그 언약의 말씀을 상기시켜 주셨죠. 그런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마다 깊이 묵상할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의 중심 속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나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얼마나 중요한 믿음의 고백인지 몰라요. 매일의 삶 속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어야 돼요. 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입술로 고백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성도로 거듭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숙제 잘 하셨습니까? 언제부턴가 숙제가 돼버렸더라고요. 칠월과 팔월 달 무더운 날씨 속에 성경 필사를 하는 것. 어떤 마음으로 성경 필사를 하셨습니까? 원래 숙제라는 건 그렇죠. 숙제는 어떠한 맛이 있나요? 숙제는 언제 해야 숙제가 참 맛을 느낄 수 있을까요? 언제 해야 될까요? 숙제는? 숙제 내기 전날에 급하게 밤새도록 해야 숙제의 맛을 느낄 수가 있죠. 성경 필사를 그렇게 하시진 않으셨습니까? 만약 그러셨다면 저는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숙제를 내드린 게 아니거든요. 전날에 닥쳐서 막 쓰라고 그 성경 필사의 그 과정을 내어드린 게 아니에요. 칠월과 팔월 두 달 동안 성경 필사를 하도록 제가 캠페인을 진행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천천히 읽고 내 눈으로 보고 읽고 써보자는 거죠. 우리가 천천히 하나님의 말씀을 쓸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놀라운 은혜와 감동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 필사를 하자는 것은 단순히 그거 빨리 써서 빨리 내기 위해서 하는 숙제가 아니라, 과제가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천천히 깊이 묵상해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두 달이란 시간 동안 매일마다 시간을 정해서 천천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이 나의 마음 가운데 언약의 말씀으로 다가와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바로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들의 삶 속에 나타나기를 소원하는 그 마음으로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저도 그렇더라고요. 저도 성경 필사 저도 했습니다. 저도 성경 필사를 하는데 특별히 제가 요한복음 십사 장을 쓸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요한복음 십사 장을 쓸 때가 어떤 상황이었냐면 청년부 수련회를 준비할 때요. 이제 다음 주면 청년부 수련회를 가야 됩니다. 이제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어, 시간을 내서 이제 성경 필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을 필사하는데 너무너무 귀한 감, 은혜와 감동을 성령님께서 주시더라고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청년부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이제 설교 준비를 하다가 잠시 짬을 내서 성경 필사를 합니다. 성경 필사를 하는데 본문이 이건 거예요. 보혜사 성령님께서 함께하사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가르치실 것이다. 그러니까 더 이상 너희는 너의 마음속에 근심하거나 걱정할 것 없이 평안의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라. 이 말씀이 그 순간 저의 마음속에 얼마나 큰 울림이 되고 감동이 되었는지 몰라요. 너무나도 저에게 필요한 그 말씀을 필사의 시간을 통해서 저에게 주시더라고요. 수련회 준비하면서 이 본문을 통해서 성령님 주시는 감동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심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 가운데 이번 수련회가 진행될 것이니 너희는 평안해라. 너는 평안해라. 만규야 평안해라. 이 말씀을 읽고 성령이 주시는 감동이 있는데 어찌 기도를 안 할 수 있겠습니까? 기쁨으로 기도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하나님은 어떤 교회를 원하실까요? 주님께서는 어떠한 성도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감동받고 은혜 받아서 저절로 흘러나오는 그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성도, 주님께서는 그러한 성도를 찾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필사의 과정이 그런 과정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말씀을 듣는 시간이, 말씀을 읽는 시간이 그러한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그리스도의 빛이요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빛이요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기 위해선 신앙의 가치관이 있어야 돼요. 기독교적인 가치관이 있어야 돼요. 성경적인 가치관이 있어야 돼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의 마음속에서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 영광교회 성도님들 참 바쁘시죠? 힘드시죠? 그러나 우리의 삶이 아무리 바쁘고 분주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그 귀한 시간이 우리 모두에게 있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눈으로 읽으셔야 돼요. 그 말씀을 마음으로 묵상하셔야 돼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언약의 말씀이 되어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선하게 좋은 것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말씀의 은혜, 그러한 말씀의 복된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귀한 말씀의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성경의 말씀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되어 우리의 삶을 인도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의 삶 속에 신앙의 가치관이, 기독교적인 가치관이, 성경적인 가치관이 세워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님의 기쁨 되어지게 간절히 소망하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